자, 현재 박지성 계정에 들어왔고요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현재 박지성 계정에 있는 선수들이 어떤 포지션이 부족한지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풀백이 좀 부족하긴 한데 지금 여기서는 좋은데 생각보다 일단은 수비 쪽을 전 노려봅니다. 말디니 나오길 기원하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나오자. 말디니 나오자. 자, 3, 2, 1 갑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참아. 오, 제발. 아, 또 나왔어. 바티스투타? 아, 괜찮아요. 네, 나쁘지 않네요. 네, 골드 레전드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좋습니다. 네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아, 이미 충분히 있는데 좋습니다. 그래도. 네. 자, 오바메양 빼고 넣어서 그래도 말레 만드는 거는 어느 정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네. 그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